나는 고등학교도 못 나왔습니다. 어릴 적 아버지를 여의고 어머니와 단둘이 어렵게 살았습니다. 중학교 졸업 후 열일곱 살 때부터 고물 수레를 끌며 생계를 이어갔습니다. 여름이면 비에 젖어 감기 몸살을 달고 살았고 겨울이면 갈라진 손등에서 피가 배어나왔습니다. 하루 세끼가 힘들었던 시절, 나는 살아남는 법만 배웠습니다. 결혼도 제대로 못 해봤습니다. 중매로 소개받은 여자와 인사 몇 번 나눈 뒤 바로 살림을 합쳤죠. 그렇게 낳은 아이가 종민이었습니다. 아들 하나 바라보고 살았습니다. 나는 아들을 위해 살았고 내 인생의 이유도 종민이 하나뿐이었습니다. 공장이요? 처음부터 있었던 게 아닙니다. 시작은 조립식 판넬로 된 삼 평짜리 구멍가게였습니다. 낮에는 고물 주우러 다니고 밤에는 생수 리어카에 싣고 배달을 했죠. 하루 한숨 잘 시간도 없이 몸을 굴렸습니다. 하지만 종민이만큼은 배골치 않게 키웠습니다. 학원도 보내고 유학도 보냈습니다. 나는 단 한 번도 새 옷을 사입은 적 없습니다. 구멍난 고무신에 고무줄을 감아 신으며 그렇게 버텼습니다. 종민이는 똑똑했습니다. 고등학교 때는 전교 일 등도 하고 대학에서는 경영학을 전공했죠. 자랑스러웠습니다. 아들이 내 삶의 전부 같았고 모든 걸 물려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공장 땅 문서를 통째로 넘겨줬습니다. 이제는 너한테 맡겨야지. 그 말 참 쉽게도 했더군요. 종민이는 결혼 초반에는 다정한 남편이었고 아내 서현도 참한 여자였습니다. 나는 서현을 마음으로 딸처럼 아꼈습니다. 그녀는 집안일도 열심히 했고 나에게도 공손했죠. 처음엔 이만한 며느리도 없겠다 싶었습니다. 하지만 종민은 점점 변해갔습니다. 술에 취해 늦게 들어오는 일이 잦아졌고 말도 점점 줄어들었습니다. 어느 날 서현이 조심스럽게 청소 문제로 한마디 하자 종민은 폭발했습니다. 손찌검까지 했죠. 처음엔 술김에 그랬다며 울면서 사과하더니 점점 폭력은 일상이 되어갔습니다. 서현은 그걸 숨기고 살았습니다. 내가 알까봐 말도 못했겠죠. 하지만 어느 날 그녀는 몰래 병원에 가서 상처 사진을 남겼고 친구에게 털어놨습니다.
그 친구가 서현의 아버지에게 연락했고 나도 그제야 알게 됐죠. 상처 입은 서현의 얼굴을 본 순간 가슴이 무너졌습니다. 그렇게 곱게 자란 아이가 왜 이런 일을 겪어야 하나 싶었죠. 나는 종민을 크게 꾸짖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반성하지 않았습니다. 아버지도 모르잖아요. 여자들이 어떻게 구는지. 이 말에 소름이 끼쳤습니다. 그날 이후 나는 종민이란 사람을 다시 보게 됐습니다. 서현은 결국 용기를 내 경찰에 신고했고 법적 다툼과 이혼이 진행됐습니다. 법정에서도 종민은 끝까지 책임을 회피했고 서현은 눈물을 흘리며 법정에 섰습니다. 나는 그녀 옆에 섰고 종민에게 등을 돌렸습니다. 그게 아버지로서의 마지막 충고였습니다. 시간이 흐르고 종민은 또 다른 여자, 지혜를 만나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처음부터 그녀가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짧은 치마에 과한 화장, 높은 하이힐에 늘 휴대폰을 들고 있는 모습. 어울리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종민은 완전히 빠져 있었습니다. 지혜는 나에게도 달콤하게 굴었습니다. 아버님, 이제는 요양원 들어가셔야죠. 편히 쉬셔야 해요. 그 말이 얼마나 가증스러웠는지 그때는 몰랐습니다. 지혜는 교묘했습니다. 아들 앞에선 사랑스러운 연인이었고 내 앞에선 효부 행세를 했습니다. 어느 날 종민이 서류 몇 장을 들고 왔습니다. 이거 그냥 행정처리용이에요. 도장 한 번만 찍어주세요. 나는 아무 생각 없이 도장을 찍었습니다. 그게 공장과 집, 내 전 재산을 넘기는 문서였다는 걸 나중에야 알았습니다. 그 뒤부터 종민은 점점 나를 멀리했습니다. 지혜는 명품백을 들고 다녔고 외제차를 타고 다녔습니다. 직원들이 수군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요즘 사장님 여자 때문에 정신 나갔다더라. 공장에도 안 나오는 날이 많아졌고 어느 날 공장 문이 닫혔습니다. 압류 딱지가 붙어 있었습니다. 지혜가 내 명의로 대출을 받고 사기까지 벌인 겁니다. 알고 보니 그녀는 과거 투자 사기 전과자였고 그 사실을 감춘 채 우리 가족을 파괴한 겁니다. 그때 나는 이미 요양원에 있었습니다.
지혜가 계약서를 들고 와서 말했습니다. 아버님, 여긴 조용하고 음식도 좋아요. 딱이에요. 나는 그 말에 속았습니다. 내가 내 발로 들어간 요양원, 거기서 나는 세상과 단절된 채 살았습니다. 요양원 생활은 외롭고 쓸쓸했습니다. 매일 같은 반찬, 정해진 시간에만 외출, 좁은 창문에서 바라보는 회색 하늘. 나는 점점 무기력해졌고 내 삶은 마치 감옥과도 같았습니다. 다른 어르신들은 자식들이 찾아오면 눈물을 훔쳤지만 나는 매일같이 비어있는 면회실에서 홀로 앉아 시간을 보냈습니다. 어느 날 지혜는 누군가와 통화하면서 내 이름을 언급하더군요. 그 양반, 이제 기억도 가물가물하던데. 곧 치매 판정 나올 거예요. 그럼 완전히 정리되겠지. 나는 숨죽인 채 방문 뒤에서 그 말을 들었습니다. 무릎이 풀려 쓰러졌습니다. 나는 기억이 또렷했습니다. 아무리 나이를 먹었어도 아직 내 정신은 분명했으니까요. 하지만 그날 이후부터 이상한 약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수면 유도제라며 먹으라고 했지만 하루 종일 멍해졌고 기력이 떨어졌습니다. 나는 요양원 간호사에게 부탁해 약을 몰래 숨겼습니다. 제정신으로 빠져나올 기회라도 잡아야겠다는 생각에 매일 밤 몰래 창밖을 바라보며 탈출 경로를 고민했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한 간병인 아주머니가 내 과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녀는 내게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아버님, 제가 예전에 사장님 물류회사에서 일했어요. 그때 정말 성실하셨죠? 제가 도와드릴게요. 그 아주머니의 도움으로 나는 요양원에서 나왔습니다. 다시 폐지 수레를 끌며 나는 내가 숨 쉴 수 있는 자유를 찾았습니다. 차디찬 겨울 아침 손끝이 얼어붙고 무릎이 후들거리지만 적어도 지금 나는 내 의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몇 달 후 뉴스에서 봤습니다. 종민이가 사기 혐의로 입건됐다는 소식. 피해자 중에는 내가 아끼던 직원들도 있었습니다. 나는 그들에게 고개를 들 수 없었습니다. 그 모든 피해가 내 손으로 공장을 넘긴 그 순간부터 시작된 거였으니까요. 지혜는요? 해외로 도망갔다더군요. 마지막으로 남긴 말은 아버님, 죄송해요. 제가 욕심이 좀 과했나 봐요. 그녀의 웃음소리와 하이힐 소리는 아직도 내 귀에 선합니다.
가끔 꿈에서도 그녀가 나타납니다. 하얀 서류를 내밀며 말하죠. 도장 한 번만요, 아버님. 종민은 더 이상 나에게 연락하지 않습니다. 나에게 그는 이제 아들이 아닙니다. 나는 다시 폐지 수레를 끌며 살아갑니다. 몸은 힘들지만 마음이 더 아픕니다. 요양원에서 나오면서 이렇게라도 살아야겠다 싶었습니다. 한겨울 새벽 손이 얼어붙어 종이조차 제대로 잡히지 않아도 폐지를 주우며 조금씩 숨을 쉬게 됩니다. 삶의 마지막 장을 어떻게 마무리해야 할지 그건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는 남겨야겠다 싶었습니다. 나는 더는 재산도 자식도 없습니다. 다만 이 이야기를 남기고 싶었습니다. 누구도 나처럼 당하지 않도록. 가장 믿었던 사람이 가장 깊이 상처를 줍니다. 그게 가족이라는 이름이라 더 아픈 거겠지요. 팔십 평생 고물 위에 쌓아 올린 내 인생. 단 한 사람, 내 아들과 그 여자로 인해 무너졌습니다. 이 이야기가 당신의 선택을 바꾸고 또 다른 누군가의 인생을 지켜주는 힘이 되기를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는 또 다른 어르신을 지키는 힘이 됩니다.